아, 오늘 날씨도 좋고, 음, 나의 사랑하는 누님 춘향이를 보러 갈까? 오, 나의 그대 춘향. 춘향아, 오빠 왔다. 화물운송 자격증 따왔어.
오라버니?
아, 쟤 저러지 않았는데. 춘향아, 나 지입하러 가야겠다. 차수관으로 못 들어올 거야. 간다.
지금 뭐라 너? 너, 너 어디 가니? 야, 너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둘, 셋. 안녕하십니까, 지알맨 팀장 이형건.
박병선 대리입니다. <clears throat>
고객분들, 시청자분들 짧게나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텐데 웃어보라고 저희가 연기를 좀 해봤어요.
네. 아, 근데 아무래도 이 포인트가 팀장님이지 않을까.
네.
이 각선미랑 이런 거 살리시는.
당연히 제가 포인트죠.
네.
네.
<clears throat>
각성이 어땠어요?
어, 주, 죽여요.
죽여버리겠다고?
<laughs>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죽여요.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옷도 좀 입고 차려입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저런 어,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든 오늘의 핵심이 뭔가요?
이제 추석 맞이를 해서 이제 네.
영상의 주제.
추석 지나서 이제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그거에 대한 일자리에 대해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추후로 이제 그 영상 어, 쭉 찍으면서 어, 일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뒤에까지 시청을 해 주시면은 좀 더 좋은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예, 이제 시청자분 그리고 구독자분 그리고 영상을 모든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어, 일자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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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일자리를 보시고 좀 관심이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좀 알, 좀 궁금하다 하시면은 추석에도 뭐 저희가 언제든지 상담을 하고 있으니 어, 저희 카카오 플러스 친구나 어, 저희 연락처에다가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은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났어요?
네, 그럴까요?
하러 갑시다. 빨리 가, 빨리. 나 빨리 옷 벗고 싶어 지금. 첫 번째 일자리입니다. 어, 먼저 오 톤 축 인증을 받아서 팔 점 오 톤 혹은 칠 점 오 톤, 그리고 적재함 길이는 구 미터 팔십 미터, 구 미터 팔십 센티미터죠. 예, 구 미터 팔십 미터가 아닙니다. 정정하겠습니다. 구 미터 팔십 센티미터로 운송을 하는 택배 노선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수도권에 주로 분포해 있는 고양, 파주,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면 인천, 부천, 그리고 안산, 안양, 그다음에 밑에는 용인, 평택, 그리고 동쪽으로 이천, 남양주, 의정부까지 이렇게 각종 수도권 주변에 있는 택배 센터들을 배송하는 간선 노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는 독특하게 이제 그 완제 개념으로 포함이 되는데요. 주 오 일 근무를 하시고 완제로 오백오십만 원 정도, 기름값과 톨비를 전적으로 회사에서 지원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그 기름값 지원뿐만 아니라 내가 버는 돈이 조금 적은 것 같다, 그래서 조금 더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녁 열두 시까지 추가적으로 운행을 하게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월 매출 천이백에 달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휴일이나 이런 쪽에서 그 나는 휴일에 좀 근무를 하기 싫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지켜서 물량을 배송하고 집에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노선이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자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일자리는 어, 삼성전자 일자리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그 삼성 어, 되, 되게 유명한 대기업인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바로 짐을 받는 원청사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일자리입니다. 어, 차량은 십일 톤 무진동 wing body가 들어가고요. 어, 코스는 이제 평택 고덕 공장을 기준으로 해서 전국 삼성 센터로 들어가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매출은 천이백만 원 정도, 그리고 순이익은 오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어, 주 오 일을 할 경우에는 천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출퇴근 뭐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 삼성 센터가 있다고 하면은 출퇴근이 가능한 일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일자리입니다. 아, 노선 같은 경우에는 파주 엘지 디스플레이 단지에서 구미 쪽으로 운송을 하는 노선이고, 해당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일 톤 무진동 wing body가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천삼백에서 천사백 정도 나오는데, 이 특징 같은 경우는 십오 일 동안 쉬지 않고 운송을 해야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중간중간에 이제 내가 뭐 쉬고 싶, 쉬고 싶거나 그렇다고 해서 쉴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어, 대신에 이제 십오 일 동안 쉬지 않고 운송을 하고 나머지 십오 일은 엘지에서 나오는 일반 짐들을 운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운송을 하면은 순수익이 대략적으로 한 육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그 다음 일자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일자리로는 어, 대기업 일자리입니다. 어, 대기업 종류가 뭐 세방, 그리고 롯데, 칠성, 유한캠벌린, 로젠, 쿠팡, 어, 코카콜라 이렇게 있는데, 항상 저희가 뭐 일자리 올릴 때마다 언급했던 이 경상권 일자리인데, 어, 요번에 세방과 천이백억 가량의 물류 계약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일자리가 많아졌다 보니 티오를 많이 구하고 있는데, 먼저 차량을 보시면은 십팔 톤 원쓰리 wing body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코스로는 경상권, 어, 전라권에서 수도권으로 왔다 갔다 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어, 매출은 천오백에서 천팔백만 원 정도 나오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 순익으로는 어, 육백만 원 이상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일자리가 궁금하시다고 하면은 저희 채널로 들어오셔가지고 어, 박동수 사장님, 김철수 사장님, 그리고 김대현 사장님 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코로나 특집 사 탄에 어, 일 년 후라고 해서 이제 저희 이형건 팀장님이 어, 박동수 사장님이 들어가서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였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충청도를 기점으로 해서 전국 각지로 다니는 우드칩 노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전에 이제 그 폐기물과 우드칩을 동시에 운반하는 업체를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고, 거기에 해당하는 배차 담당자분과 그 다음에 이제 차주분이랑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업체와는 또 다르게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순수 우드칩만 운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톤 워킹카가 들어가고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천오백, 많게는 이천백만 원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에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일자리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제 요렇게 운, 운, 운송을 할 때 택배 물량과 똑같이 매출에 그렇게 큰 타격이 없는 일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 노선들, 지금 앞서 설명드린 다섯 개 노선들 뿐만 아니라 각종 다양한 노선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내가 이것 말고도 다른 노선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혹은 이제 전화번호를 연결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일자리 다섯 가지를 모두 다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추석 기념해서 저희가 좀 독특하게 일자리를 설명하고자 지금 한복을 빌려 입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좀 새로, 저는 처음 해봤는데 좀 신선하긴 하네요.
음.
팀, 네, 근데 팀장님, <laughs> 팀장님이 이런 여자 한복 입으니까, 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시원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네. 네. 예쁘죠?
네?
안 그래도 립스틱을 진하게 발랐는데
네. 아, 그거 왜 하세요? 시청자분들 다 구독 취소 누를 것 같은데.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 네네네.
너무 그러지 마세요. 네, 지금 마음속에 상처를 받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잠시만이지만 그래도 약간 그 남성성을 잃어버린 기분이 조금이나마 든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어쨌든 네, 이렇게 일자리를 <laughs> 했었고, 저희가 그 추석 전주, 아, 그 전날 이틀이 비어 있죠.
<laughs> 뭔 소리 하시는 거야. 네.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비어 있는데 이때는 저희가 그 한번 생방송 라이브 방송을 한번 또 해볼 예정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시청 원하시는 분들은 그 시간대 이제 한번 들어오셔갖고.
네. 그때 특별 게스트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특별 게스트요?
네.
누구예요?
그때 가서 봐요, 그러면.
어, 아, 나도 모르는데?
<laughs> 네, 아, 제가 불렀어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날 라이브 방송하고, 그리고 코로나 특집 영상도 지금, 지금 이제 일 편이 올라갔나요?
네, 그리고 코로나 특집. 음. 네, 일 편 올라갔죠.
예, 그리고 이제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에는 이 편도 같이 올라가 있을 건데, 그 이 편도 그렇고 삼 편, 사 편까지 있으니까 그 코로나 특집 영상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알맨 팀장 이형건 감사합니다.
박병선 대리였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네.
그러니까.
이쁜가 봐.
예?
이쁜가 봐. <laughs>
아,
내가 생각해도 이쁜 것 같아.
좀 제발.
왜?
예?
내가 생각, 왜 나 생각보다 이거 한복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럼 맨날 그거 입고 출근하세요.
아, 괜찮아. 아, 잠깐만, 다시. 이거를 그러면 웃다가 다시.
어?
뭐라노? 야, 어디가? 야, 일로 안 와? 어.